바이바이카 슈퍼앱은 자동차 관련한 모든 요소를 한 곳에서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다재다능한 플랫폼입니다. 이 플랫폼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자동차 거래의 투명성을 개선하며 사용자들이 자동차 구매, 판매, 폐차, 렌트, 보험, 금융 등 모든 자동차 관련 서비스를 한 앱에서 보다 간편하고 투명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. BBC 토큰은 바이바이카 플랫폼 내의 모든 결제 과정에서 사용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이 플랫폼을 활용함에 따라 리워드 형태로 지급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더 나은 거래 경험을 할 수 있으며 플랫폼을 활발하게 이용함으로써 보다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바이바이카 닷 컴 중고차 폐차거래 앱 지오오디비와이씨에이알 닷 컴. 감사합니다.